그다음에 또 귀여우신 분.
나.
<laughs> 소심하게 어, 움찔하다가.
근데 귀여웠어.
<laughs>
어, 무서워. 근데 뽑기. 오케이. 질문은 성 정체성에 대해서 깨달은 순간과 심정.
취향성.
저는 여중 여고 나와가지고 물론 그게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주변에 그런 친구들이 좀 있었고 그냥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한테도 그런 게 뭐 잘못됐다고 그렇게 들으면서 자라지 않았거든요.
어.
응. 고등학교 때 친구한테 처음 고백을 받고 연애를 하, 처음 해본 거예요, 여자랑.
어.
그래서 그때 아, 나도 여자랑 연애를 해볼 수, 있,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때 처음 안 것 같아요.
어.
응. 연애를 해보, 처음 만나보면서. 다른 분들은? 난 이게 진짜 궁금해서 다들. 제가 궁금한 사람한테 물을게요. 음. 누구한테 묻지? <laughs> 어, 다 궁금한데? 그냥 자발적으로 좀 말해주면 안 되나? <laughs> 어?
내가 내가 해줄게.
그래요? 어. 멋있는데? 오케이.
난 아예 인지를 못하고 그런 편견은 없는데 나에 대해서 생각을 못 해보다가 고등학교 때 나도 처음으로 여자친구를 사귀면서 아, 나도 여자를 만날 수 있구나를 알게 됐고 그 전까지는 남자랑도 이제 짧게 짧게 연애를 해봤는데 나한테 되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. 왜 친구들이 드라마를 봤을 때 막 사랑에 빠지고 연애를 잘 하고 그런 것처럼 잘들 연애를 하고 있는데 나는 왜 못하지? 왜 자꾸 헤어지게 되고 그런 감정을 느끼지 못하지? 이건 나의 문제다. 근데 이제 여자친구 만나고 어, 나 연애 너무 잘하는데? 보고 싶고 그런데 이때 알게 된 것 같아.
음, 더 말해주실 분. <laughs> 미련을 못 버리는 중.
근데 나는 여, 여자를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었는데 난 거의 여섯 살 때부터 난 여자를 좋아했던 것 같아.
몇 살?
진짜? 나 이런 거 너무 신기해.
여자, 남자애 여자애 있어도 난 여자애들한테 막 챙겨주고 싶고 막 장난치는 거 있잖아.
음.
그런 것도 막 하고 그랬다가 중고등학교 때는 남자 여자 동시에 계속 이렇게 좋아했고 음. 그러다가 스물둘, 스물세 살 때까지 남자랑 계속 만나다가 그러니까 왜냐면 난 부정하고 싶었거든. 내가 여자를 좋아하는지 그러니까 남자의 스킨십을 안 해봐서 그런가?
그치, 그럴 수 있지.
막 좀 이런 많이 생각해봤다가 그러다가 이제 내가 좋아했던 남자분이 있었는데 근데 그분한테 계속 연락을 받을 때마다 싫은 거야. 너무 좋아하는데 싫은 거야.
<laughs> 조, 좋아하는데 싫은 거예요?
아침마다 싫은 거야. 아침에 잘 잤어?
그게 뭐야?
이렇게 연락이 오면은 싫은 거야 그게.
하루, 하루가 기분이.
어, 뭔가 내가 맞춰줘야 할 것 같고 막 이런 기분이 막 계속 들다가 음, 계속 그런 기분 들다가 그 다음에 어떤 여자분이 고백을 했고 그래서 만나게 됐는데 기분이 좋은 거야.
아, 근데 뭔 말인지 알겠다.
너무 행복한 거야. 음, 그래서 그냥 그때부터 계속 쭉 여자만 만났던 거야.
음.